네, 제가 방문하던 날은 날씨가 참 화창했거든요.
네.
그래서 특히 가족 단위 방문객들과 방학을 맞은 청소년, 어린이들도 참 많았는데 튜브를 타는 어린이와 물총놀이를 하는 어린이들 보고 있으니까 정말 보고만 있어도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
아, 빗소리만으로도 더위가 날아가는 느낌이 드는데 3년 만에 개장한 한강 수영장 좀 달라진 점은 없는지 궁금해요.
네, 3년 동안 시설을 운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설 정비에 일단 신경을 가장 많이 썼다고 하고요.